아빠 보고. 공, 공 놓고 바로 차면서 가야지. 또, 또, 또! 꼬리하러 가자!
여기에 가자. 여기.
여기다 놓고 차는 거야, 지금 여기.
왜?
여기 있지, 동그라미?
여기?
거기다 놓고 발로 뻥 차는 거야. 우와! 꼬리! 꼬리!
아, 지우 줄라고. 지우 줄라고 그런 거야. 어, 알겠어. 자. 지우 줄라고 그래.
지금 뻥 차봐.
엄마 비켜.
자. 아빠 이렇게 주제.
<laughs> 뭐 하는 거야?
왜 찍어? 왜 찍어?
찍었어.
지우야, 포즈 잡아봐, 멋지게.
아, 이거 찍고 나면 안 돼, 응.
아, 공 때문에 안 돼? 멋진데요?
그,
어, 하나, 하나, 둘. 하나, 둘.
됐다.
또 빵! 오! 오! 오!
엄마야, 왜 찍어요?
해 뜬다. 우와! 꼬리!